안녕하세요. 브롬 브롬 브롬톤 다육입니다. 자, 이거 보기만 해도 아시겠죠? 이 알록달록한 색감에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 어, 이쁜 아이들 어디겠어요? 산골다육입니다. 산골다육이 세트. 자, 참 희한해요. 우리 산골다육 세트가 왜, 왜 계속 안판 행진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그래서 추가 주문도 많이 하시는데 혹시나 또 안판됐다고 하시면 사장님한테 또 추가로 만들어 줄 수 없냐고 말씀 주시면 되는 하는 사장님이 만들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와! 가격이 내려갔어요.
내려갔어. 어,
한 판에 사만 삼천 원입니다. 무료 배송에. 이런.
스고이.
사장님 마음인가요, 이건?
네, 사장님 마음이야.
<laughs> 사장님 마음인가요? 자, 한 판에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 자, 이렇게 갑니다. 세트예요. 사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자, 미니마 군생이고요. 조한다니의 토리멘샤, 이게 요즘 핫하죠. 요 아이 너무 이뻐하시는 분들 많죠. 토리멘샤. 그 다음에 수연. 자, 아르제 사라이메가 있고요. 바이올레킨, 베이비핑거, 메비나. 요거는 블루에프. 이야, 블루에프 이쁘고. 양진이죠. 바이오, 이거는 실루엣, 오리온. 아, 오리온 너무 이쁘다. 완전 묵었어요. 그 다음에 야생 콜로라타서. 요거는 좀 국민이 세트 같아요. 근데 너무 이쁘죠. 색깔도 그렇고 건강합니다. 이 번도 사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자, 요거 너무 이쁘다. 사장님 이거 이름 없어요. 얘 이름 뭐예요? 이쁘다.
아란타.
아란타가 이렇게 아, 이뻐요? 묵어가지고. 자, 토리멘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음, 시트리나. 그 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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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 캐시미어처럼 맞죠? 어, 그 다음에 수연, 블루, 블레프, 바이올리킨, 휴밀리스, 베이비 핑거도 와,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유후. 그 다음에 양진, 넥서스가 있고요. 실루엣, 메비나가, 그 다음에 사라이메가 이렇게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사만 삼천 원의 무료 배송입니다. 삼 번도 사만 삼천 원의 무료 배송 갑니다. 시트리나가 있고요. 자, 베네통이요?
얘가 얼마나 치갖고 이거.
베네통? 오, 요 까, 이, 이, 이거 손톱 까만 거 보이시죠? 베네통. 요거는 루비다나입니다. 루비다나. 자, 아, 아모에나죠? 아모에나 군생. 자, 베비핑거고요. 자, 요건 아마빌레입니다. 토리멘샤, 어, 메비나, 양진, 블루엘프, 바이올레킨, 오리온. 오리온 참 이쁘네요. 휴밀리스, 그다음에 블루에프까지 해서 여기 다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분체 배송됩니다. 사 번 세트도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자, 시트리나가 있고요. 조원다님, 수연, 석영 군생이고요. 블루엘프, 사라임의 메비나, 그 다음에 토리멘샤, 피치생크림, 양진, 바이올레킨, 휴밀리스 실루엣, 그리고 얘가 뭐예요? 샤인 브라이트. 이렇게 해서 <laughs> 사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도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자, 피치생크림 군생. 얘는 어, 피치컬입니다. 피치걸. 그 다음에 스파이시 군생이고요. 요거 수연이고요. 린지아나 목대가 있고요. 사라이맨, 양진, 바이올레킨, 메비나, 베이비핑거, 아마빌레, 블루에프, 그 다음에 휴밀리스, 요건 아란타. 아, 요렇게 이뻐요, 아란타가. 번 세트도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시트리나, 어, 요거는 팅커벨입니다. 팅커벨. 목대도 이렇게 있어요. 목대도 있고. 자, 루비다나, 석영 군생이고요. 메비나 군생, 아마빌레가 있고요. 양진, 토리멘샤. 우와. 우와, 토리멘샤 이거 씨앗이 떨어졌나봐요. 보여요?
어.
우와. 자, 수연, 베이비핑거, 시크, 실루엣, 바이올레킨, 사라힘의 블루 F까지 해서 이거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입니다. 칠 번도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갑니다. <laughs> 자, 아르제. 그다음 요거는 조안다니엘. 이 조안다니엘이요. 보실래요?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목대가. 어. 그다음에 멀로. 얘는 뭐래요? <laughs> 어, 말간인가 보다.
어.
맞다, 맞다, 말간. 그 다음에 석영, 군생이고, 누브라, 에케문스톤이고요. 흑장미, 이 아이는 펄, 샤인브라이트, 샴페인, 얘는 샬롯이, 샬몬이고요. 그 다음에 사라이메, 그 다음에 찰스턴, 실루엣, 이렇게 해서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음, 다, 다, 어, 어, 여기 두 개나 있네. 다 이제 십오 종 정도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인데, 여기는 거의 창 종류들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백야. 요거는 마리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드콘. 요거는 골드젤리인가? 오, 그러네. 골드젤리네요. 골드젤리. 마리아철화. 자, 요거 이름 없는 건 교배종으로 보시면 되고요. 말간 교배종, 동원철화고요. 교배종, 교배종. 요거 야생콜라타 교배종, 요거는 카카오 팁스. 이렇게 해서 교배종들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이 사장님이 이거는 계속 만들어 주시고 계셔요.
구 번 세트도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자, 문스톤, 에케문스톤이고요. 요거 마리아, 그 다음에 퍼플, 아니요, 이거 백야, 백야예요.
백야.
백야. 얘는
골드젤리.
골드 젤리예요. 와. 그 다음에 요거는 티엠. 자, 교배종입니다. 맑은 아이. 요거는 레드콘이고요. 동운 교배종이고요. 얘는 하월야, 야생 콜로라타, 요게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렇게 해서 십오 종 모두 분체 배송됩니다. 모든 다육이들. 십 번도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요거는 새벽별, 네, 새벽별 맞네요. 새벽별이고요. 백야, 마리아고요. 얘는 뭉크입니다. 오, 프랭크 뭉크예요. 골드 젤리가 있고요. 교배종인 거, 교배종인 거, 골드윈이고요. 샬롯, 동원철하고요. 교배종, 교배종, 교배종. 요거는, 이건 뭐예요?
저기 뭐지? 어,
요거는 실루엣이.
뭐지 뭐지? <laughs>
생각나면 적어주세요. 이거 보내실 때 적어주세요. <laughs> 자, 십일 번 세트입니다.
네네.
십일 번 세트도 창들만 모아놓으셨어요. 요게 이름이 없네요.
원종 파송.
아, 이게요?
네.
대박. 원종 바선이래요. 이름 써주세요.
요거는 에스피고, 에스피?
응? 요거는 에스피, 요거는 마리아, 백야, 스파이시.
마리아.
자, 교배종이고요. 요거 골드 젤리가 들어갔고요. 말감, 야생 콜로라타, 교배종, 흑장미 군생이고요. 동운, 요거는 여기도 교배종인가요?
네, 교배종.
오, 근데 이렇게 이뻐요? 오, 예쁩니다. 십이 번도 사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 갑니다. 마리아, 백야고요. 요거는 석양 군생이고요. 음, 여기 뭔데? 레드콘, 그다음에 누브라, 골드젤리입니다. 그다음에, 어, 교배종이고요. 동운, 야생 콜로라타, 교배종, 교배종 이렇게 해서 자, 창들만 모아 놓으셨어요. 십삼 번도 창 세트입니다. 백야고요. 요거, 요거 마리아. 요거는 누브라 에케몬스터 너무 이쁘죠? 이거 골드젤리. 자, 교배종이고 얘는 플로라입니다. 플로라. 그다음에 교배종 스파이시, 교배종 아마빌레, 교배종 야생 콜로라타. 그다음에 요거는 어, 맑은 아이, 맑은 아이 이렇게 해서 사만 삼천 원 무료 배송, 분체 배송입니다. 이거는 두들레아인데 사만 구천 원의 무료 배송인데요. 이것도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이 정말 싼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다 오 종인데. 우와. 자, 이거 이거 에들리스잖아요.
뭐라 썼어?
화리노사.
아, <laughs> 바뀌었다 그럼.
아, 이거랑 바뀌었어요?
어디 봐.
아, 바뀌었구나.
<laughs> 바꿨구나.
아, 자, 요거 에둘리스고요. 요거 여기 화리노사입니다. 화리노사가 너무 이뻐요. 화리노사. 그리고 레드온 비치. 요거는 천여검.
천야감.
요거는 로망?
로마. 노마. 노마.
노마, 노마, 두들레야 노마가 있어요. 그리고 오 종에 사만 구천 원이면 이거 완전 득템감입니다. 아, 십오 번인데 요거는 사만 구천 원에 요것도 무료 배송 가는데, 음, 요거 화분에 있는 아이는 화분도 같이 갈 거예요. 자, 비치울이 되고요. 어, 요게 뭐예요, 이름이?
프린세스.
어?
프린세스.
프린세스 마리아고요. 요거는 왁스, 요거는
허니 핑크.
허니핑크, 화이트 그린이 요거는 화분도 같이 보냅니다. 화이트로즈, 요게, 어, 골드라벨 차라고요. 어, 파스텔,
파스텔. 보톡스.
보톡스 미인입니다.
보톡스 맞았어. <laughs>
<laughs> 자, 장미월령, 자라고사, 아이시그린. 그래서 요 아이들은 사만 구천 원에 무료 배송. 화분에 있는 아이도 같이 분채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